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옥천에 있는 초원다육입니다. 초원다육에 왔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방문을 해서 여러분께 좋은 가격으로 소개를 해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하얀 풀분이에요. 이게 풀분이거든요. 이렇게 풀분에 심어 놓으니까 깨끗하고 정말 이쁘죠. 색깔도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잘 올려져 있고 다져지고 있습니다. 누다 너무 이쁘네요. 하얀 화분하고 정말 <laughs> 잘 어울리는데요. 이렇게 화분값이 좀 싸죠. 풀분이라서 이렇게 심어주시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와, 저도 한번 해볼까요? 하얗게 통일감 있게 심어주니까 너무 깨끗하고 다육이가 돋보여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키우고 계시는 옥천 초원다육의 사장님의 다육들이에요. 오늘 정말 좋은 가격으로 세트를 마련해 주셨어요. 그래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 1번부터 10번까지 준비되어 있거든요. 1번부터 10번까지 정말 좋은 가격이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하나 번호 나가면 없습니다. 빠른 선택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기 준비되어 있어요. 와, 이렇게 푸짐한데 5만원입니다, 여러분. 세트 가격 5만원이에요. 대박입니다. <laughs> 1번부터 보여드릴게요. 1번입니다. 와, 이게 뭐야? 이름표가 다 없나요? 이름표 없는 거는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 뭐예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요게 들어가요. 군생 큽니다. 사이즈도. 요거 지금 보시면 미국 말이야. 와, 이거 14cm. 그 다음에 이거는 스포클론 들어갔고, 그 다음에 요것도 3두 군생으로 해서 사포테? 와, 요게 들어갔어요. 3두로. 그 다음에 소울앤도 이렇게 있어요. 소울앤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건 레이어스라는 품종이네요. 요거랑 그 다음 알바뷰티, 찰스톤, 찰스톤 같은데, 그쵸? 찰스톤. 그 다음에 요거 양진이 들어가 있고, 요거는 또 뭐냐면 피글렛이라는 품종이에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갖고, 와, 이거 얼마? 둘, 넷, 여섯, 여덟, 10개인데요. 5만원이에요. 무료 배송에 들어가실 수 있어요. 1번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2번입니다. 2번. 2번도 푸짐해요. 5만원에 큰 대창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이름표 없는 건 다 드릴 거예요. 요거 한 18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요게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것도 너무 이쁜 게 소울앤인데 사이즈 보세요. 15cm는 될 것 같고요. 요거 아까 저기 있었던 건 아닌데 로우네요. 이게 로우가 이게 목대가 이렇게 굵은데 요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모노케로스트 금이래요. 금 들어갔고, 이거 옐로우 멜로우 같은데 옐로우 멜로우입니다. <laughs> 와, 이 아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요거 이렇게 해서 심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키싱이라는 품종, 그 다음에 아모르파티 연지곤지를 넣으셨어요. 그 다음에 피치센 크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5만원입니다. 여러분 괜찮지 않아요? 창도 엄청 큰 거네요.
그 다음에 3번입니다. 3번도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마리아 2두로 돼 있는데 와, 이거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엄청 좋은 사이즈고요. 퍼글 있습니다. 퍼글 2두로 되어 있는 거 들어갔고, 이건 소울엔이에요. 소울엔 들어갔고, 요거는 이제 하트딜라이트 맞죠? 하트딜라이트, 하트가 정말 이쁘게 <laughs> 목대가 굵어요. 여기 보시면 목대 이렇게 굵은 목대. 와, 여기 창 사이즈 15cm 이상 되는 거 도감마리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찰스톤이고요. 사포테를 넣으셨습니다. 사포테도 사이즈 좋네요. 그 다음에 이거 뭐지? 이거 알바뷰티인가요? 알바뷰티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깥에, 안에 다 못 들어가서 바깥에 또 <laughs> 아이스 핑키, 핑크색으로 빛감 내주는 아이스 핑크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토스카넬리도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가져가시는데 5만원. 3번이에요. 3번이고 4번 보여드릴게요. 4번. 4번도요. 여기 스포클론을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이 넣었어요. 14cm 될 것 같고, 키싱 군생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모닝듀 같은데, 모닝듀, 아이고, 4번 세트 모닝듀. <laughs> 완전 사이즈가 좋아요. 완전 좋은 거고, 그 다음에 피치스 앤크림도 여기 바깥에 이렇게 큰 사이즈로 들어갔고, 알바뷰티, 이거는 뭐냐면 에보니 이렇게 10cm 넘는 걸로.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하트딜라이트, 아, 이건 레인드랍이네요. 와, 레인드랍도 좋죠. 그 다음에 모노캐스티, 요거 소울에 15cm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푸짐해요. 이게 다 5만원이라고 합니다. 4번 세트입니다. 그 다음에 5번입니다. 5번도요. 여기 창에 이렇게 색깔이 예쁜 아이가 들어갔네요. 이름은 레드마리아. 레드마리아, 아이고, 레드마리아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키싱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목대가 굵은 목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비아나 군생이네요. 보라색의 빛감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카시오스 10cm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그 다음에 아우, 창 사이즈 너무 좋아요. 마리아 들어갔고, 옐로우 멜로우를 넣으셨고요. 그 다음에 이게 오팔리나가 군생, 아, 이것도 짱짱하게 다져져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이거는 수연, 프리수연이에요. 프리수연도 이런 아이 들어갔고, 요거는 여기 핑크팁스, 이게 핑크팁스인가요? 핑크팁스 아닌 것 같은데 사장님 잘못 쓰신 것 같아. 이거 카시오스 아까 저기 있었잖아요. 아니구나. 카시오스는 아니고 다른 아이. 요거는 사장님께 이야기할게요. 다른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laughs> 요게 5만원입니다. 5만원. 10개 들어갔고 5번 세트고요. 그 다음에 6번입니다. 6번. 6번 여기 레인드라 먼저 들어가 있고요. 2두로 되어 있고 목대 굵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실루엣이에요. 실루엣. 여기가 아주 큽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큰 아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카시오스 군생 자구가 있어요. 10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오팔리나, 군생으로 들어가 있고, 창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창, 여기가 에보니에요. 에보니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플로리디티인가요?
플로리디티 요런 사이즈 좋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에이샤. 아, 에이샤가 아니라 그거 뭐지? 월셔. <laughs> 월셔입니다. 월셔 들어갔고, 그 다음에 요거는 페리도트이고요. 여기 워 아이니가 들어가 있어요. 오, 아이니도 사이즈 좋네요. 와, 이거 수연도 이렇게 두셨어. 큰 거. 수연도 들어갔고, 이렇게 해갖고 이게 여기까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가는데 5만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7번 보여드릴게요. 7번 다 보여드릴게요. 7번이에요. 라즈아가 10cm 정도 되는 사이즈 키싱입니다. 키싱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에부게니아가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이 아이 들어갔고, 브레이브가 군생으로 목대가 아주 굵습니다. 브레이브 들어갔고, 찰스톤 들어가죠. 그 다음에 마리아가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양로 군생 3두 사이즈 좋죠. 이거 월셔 2두로 빨간빛으로 나오고 있고, 와, 요거를 넣습니다. 이게 뭐야? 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하나 가게 다 드리나? 오, 어디 써 있어? 여기 이름 달라고 할게요. 사장님께 이름 안 써주셨어요. 그 다음에 하트딜라이트. 목대가 아주 굵어요. 요거 아예까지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요게 5만원입니다. <laughs> 여기 큰 대품 창까지 해서 이렇게 7번이에요. 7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8번입니다. 8번. 8번은요, 여기 보시면 아모르파티 3두로 되어 있어요. 이거 들어갔죠? 창이 이렇게 커요. 마리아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거 모노케로스틱 찰스톤 한 8cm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핑크 자라고사입니다. 군생이고요. 피치스 앤 크림이에요. 그 다음에 실루엣입니다. 실루엣 이렇게 들어가 있고 2두로 되어 있어요. 우와, 크죠? 사이즈 엄청 좋네요. 그 다음에 레이어스 들어갔고, 이건 철화를 넣으셨어요. 핑크 엘프 철화. 와, 레드 핑클 철화 같은데 이거 <laughs> 레드 핑클 철화. 그 다음에 이거는 올펫. 올펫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목대가 엄청 굵어요. 이렇게 들어갔어요. 아주 푸짐하죠. 이렇게 해서 8번 세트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9번입니다. 소울앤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소울앤. 그 다음에 이거는 엘로멜로우고요. 요게 누브라인가요? 다크 누브라 시그니처. <gasps> 와, 시그니처 엄청 큰 군생을 두셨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피글렛 들어가고 10cm 정도 되고, 무지개 염자 같은데 이거 무지개 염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연지곤지도 여기 두셨어요. 여기 7cm 되고요. 아모르파티 군생. 요런 것도 제가 알고 만 몇천 원 하는 걸로 알고 있고, 모산도 사이즈 엄청 좋네. 15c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아르제 군생이에요. 아르제 군생 들어갔고, 요 아이는 브레이브 10cm 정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9번 세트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9번 세트고요. 그 다음에 10번입니다. 10번. 10번은요, 여기 보시면 소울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소울엔 보시고 사이즈 15cm. 그 다음에 이건 옐로우 멜로우고요. 홍비도 사이즈 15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요 아이는 골든 글로우고요. 골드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요 아이 노란빛으로 나오면 이쁘죠? 요 아이가 시그니처. 와, 시그니처 얼굴 맞네요. 요 아이 들어갔고, 그다음에 찰스톤 들어갔고, SP. 이 아이는 SP라고 써 있습니다. 제가 볼 땐 몰게인 같아요. 몰게인. 그 다음에 모닝듀. 모닝듀도 15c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팔리나 군생. 보라색 빛감은 정말 예쁘죠. 이 아이 들어갔고, 키싱 들어가 있습니다. 키싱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요거는 10번 세트 이렇게 5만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 화분에 심겨져 있는 상태인데 화분채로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1번, 지금 11번부터 20번까지 준비되어 있거든요. 요것도 봐주세요. 10개로 맞춰주셨습니다. 11번입니다. 요거는 적토이입니다. 적토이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요거 보시면 석연화 군생이에요. 보시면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 까라솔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까라솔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신발 화분인데요. 요게 뭐냐면 미니마 이렇게 조그만 거 심어 놓으셨고, 레드베리는 이제 드리는 거고, 엔젤스 핑거 이쁘죠. 그 다음에 이거 문가디스철화 블루 엘프 화분도 보시고요. 로라가 이렇게 귀여운 화분에 심겨져 있고, 이건 크라시안 라이언 해서 셋, 다섯, 둘, 넷, 다섯, 그래서 10종이에요. 요것도 5만원입니다. 5만원이고 이거 11번이고요. 그 다음에 12번입니다. 12번도 큐빅 크러스티를 이렇게 화분에 심겨 놓으셨어요. 큐빅 크러스티고요. 이거는 홍미인이고요. 홍미 호리병 같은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어요. 올리비아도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까라솔 이렇게 보세요. 까라솔도 이렇게 심겨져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장미 허브인데요. 이렇게 조그만 콩분에 이렇게 미니 냄새 나요. 이거 허브 냄새 나고요. <laughs> 우즈목도 같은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 요 아이는 크라바쯤이에요. 아니, 크라바쯤이 아니라 크라바타. <laughs> 그 다음에 연미인도 조그만 콩분에 심겨져 있는 거예요. 요 화분에. 그 다음에 로라 들어가 있고, 릴리패드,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레드베리 선물로 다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12번이 되겠습니다. 12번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13번입니다. 13번도요. 보시면 여기 마리드금입니다. 이렇게 동그란 화분에 꽃 화분이에요. 여기다 심겨져 있고, 루돌프예요. 루돌프 보시고 사각분에 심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스틸철화예요. 스틸철화. 요런 분에 심겨져 분채 다 보내드리는 거예요. 이건 토레스입니다. 토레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미니 오베사고요. 군작 있고요. 군작 보라색 빛감이고요. 그 다음에 몰라코고요. 화분도 보시고 이런 화분이고, 레드베리 들어갔죠. 이거는 초코라인 같은데 쪼꼬라인 보시면 이런 화분에 콩분에 심겨져 있고, 이것도 크라바타 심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13번이에요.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이건 13번. 이렇게 해서 10종이에요. 요 13번입니다. 그 다음 14번. 14번 보시면 이게 아르제가 심겨져 있어요. 14번이에요. 4번 하면 헷갈려요. 앞에도 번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막을 써드릴게요. 요거 아르제 이런 분에 심겨져 있고요. 아르제 이렇게 목대가 있어요. 묵은둥이 푸베센스 이렇게 옆으로 돛담배 화분에 심겨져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부용입니다. 부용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 귀엽죠? 여기 또 긴 롱분에 조그만 롱분이에요. 그리고 우주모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 까라솔입니다. 까라솔도 이렇게 까라솔 빛감이 이쁘네요. 조그만 해도. 그 다음에 이것도 간주인데요. 이렇게 보라색 빛감 나오고 있고, 화분은 요런 화분, 아이고 <laughs> 요런 화분에. 그 다음에 이거는 로라입니다. 요런 화분이 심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누다도 콩분에, 아이고 콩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코노피튬이고요. 귀여워요. 코노피튬 요런 화분. 그 다음에 이거 레드베리까지 해서 요거는 몇 번이냐면 14번이에요. 14번으로 맞죠? 14번. 14번입니다. 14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15번 다 10개 맞춰주신 것 같아요. 15. 그죠? 15입니다. 15는 여기 까나솔이 이렇게 목대가 긴 거를 여기다가 심어 주셨어요. 그 다음에 이건 황홀한 연꽃이에요. 화분도 이런 화분. 여기 좀 사이즈가 소형분이고 좋고, 이것도 적토이를 심어 주셨어요. 겨울에 잘 어울리는 그 품종 중에 하나 또 적토이죠. 그 다음에 토레스, 동글동글 미인 종류에 가까운 토레스 화분은 요런 분에 심겨 주셨고, 그 다음에 이거는 천대천송인데 빛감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 보시면. 그 다음에 누다 젤리가 됐죠. 콩분이에요. 콩분. 콩분입니다. 레드베리 들어가 있고 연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조그만 분에 심겨놨어요. 귀엽네요. 콩분이고요. 요거는 라디칸스를 여기 화분에 심겨져 있고, 이거 오베사. 오베사도 와, 오베사도 귀여운데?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이건 올리비아예요. 돛담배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15번이 되겠습니다. 15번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16번입니다. 16번은 맞죠? 16번. 여기 보시면 토레스가 이렇게 <laughs> 화분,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9,000원에 판매되는 건가 봐요. 황홀한 연꽃도 3도로 되어 있고, 이렇게 긴 사각분이에요. 이거는 황홀한 연꽃. 그 다음에 똑같은 화분인데, 이 을려심 들어가 있고, 까라솔도 이렇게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까라솔이고요. 요거 이거는 릴리시나, 그다음에 몰라코 화분 보시고요. 이거는 홍포도예요. 홍포도 요런 화분에, 그다음에 이건 화제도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진 화제고요. 요거에 레드베리 드리고 축저 코노피툼이네요. 그다음에 이거는 엔젤스 핑거인가 봐요. 엔젤스 핑거가 이렇게 조그만 콩분에 <laughs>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여기 몰라코까지 보여드렸죠? 요거는 16번이에요. 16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17번입니다. 17번은 여기 보시면 대화금, 대화금이에요. 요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둥근잎이 지우리대래요. 이거. 이렇게 이런 긴 롱분 심어졌습니다. 이런 얼굴이에요. 둥근잎이 지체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잘못 하신 것 같은데 다른 얼굴이에요. <laughs> 그 다음에 큐빅크리스티입니다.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 요거. 그 다음에 이거는 러우예요. 러우를 너무 귀엽게 <laughs> 심어 놓으셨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건 룬데리도 요런 하고 자그마한 콩분이에요. 청포도, 아니 청옥. <laughs> 청옥입니다. 이것도 콩분이 사각분이고 레드베리 있고, 아, 스노바니 너무 귀엽다. 조그만 분에 심었는데 이건 타이니버거. 와, 타이니버거도 너무 귀여운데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그 다음에 아르제 있고요. 아르제 군생이에요. 아르제 군생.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아르제. 그다음에 홍포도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 홍포도도 요런 화분 잘 안 보이시나요? 네. 이런 분에 심겨져 있어요. 홍포도. 이렇게 해갖고 요거는 몇 번이냐면 17번으로 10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8번입니다. 18번 오베사 보여드려요. 오베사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요거는 오팔리나 군생, 목대가 길죠? 요런 화분이고요. 보라색. 그 다음에 이거는 메리벨이에요. 메리벨 보시면 이렇게 창분에 심겨져 있고요. 이거는 대화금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코노피툼이고요. 요거는 까라솔이에요. 까라솔. 연민입니다. 귀엽죠? 그 다음에 레티지아도 요런 분에 심겨져 있고요. 요 아이는 브레이브인가요? 아란타. 아란타네요. 아란타도 이렇게 심겨져 있고, 요 아이는 엔젤스 핑거예요. 핑크색으로 나오고 있고, 레드베리까지 해서, 요게, 이거는 18번 세트입니다. 5만원입니다. 화분 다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19번 마지막이에요. 19번. 19번까지 있네요. 요거는 이제 이민이에요. 이민 이렇게 보여드려요. 목대가 길죠? 여기다 심겨 놓으셨고, 성민, 여기 성민 목대가 긴 거 여기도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바이올렛 퀸입니다. 요것도 화분 보시고 그냥 이대로 키우시면 돼요. 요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이건 로라 군생이에요. 아이고, 요런 화분 로라 군생 핑크색으로 나오고 있어요. 다 나왔고, 쪼꼬라인, 쪼꼬라인은 콩분 너무 귀여워. <laughs> 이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쪼꼬라인. 그 다음에 이거는 포노피티움, 사각분에 심겨져 있어요.
이런 분의 오베사, 오베사, 오베사. 그 다음에 사올레시스. 아, 이거 사올레시스. 그럼 아까 사올레시스네. 그 다음에 천대천송이에요. 콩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 이거는 연봉 너무 귀여운데요. 연봉도 이런 분에 레드베리 이렇게 해갖고 둘, 넷, 여섯, 여덟, 10개, 10개, 19번입니다. 19번. 그래서 19번까지 이거는 분채 가는 거예요. 콩분 미니분에 심겨 놓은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제 18번이죠. 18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17번. 17번이고요. 그 다음에 16번. 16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15번이고요. 15번. 그 다음에 이거는 14번. 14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14번, 13번, 13번이고요. 그 다음에 12번, 12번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11번입니다. 이거는 분채 가는 거예요. 10개로 맞춰주셔서 5만원이고요. 요거는 완전 커요. <laughs> 요거는 이제 뽑아서 보내드릴 것 같아요. 엄청 커서 상자로 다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요거 이렇게 10개 맞춰주셨는데 이것도 5만원이에요. 10번, 그 다음에 9번, 9번입니다. 9번. 그 다음에 8번입니다. 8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7번, 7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7번이고요. 그 다음에 6번입니다. 6번도 너무 좋죠. 사이즈들이 너무 좋아요. 6번, 그 다음에 5번이에요. 5번. 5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4번입니다. 4번. 4번 이렇게 보시고요. 3번, 3번 보여드려요. 3번이고요. 그 다음에 2번입니다. 2번. 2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번입니다. 가격은 다 똑같아요. 다 5만원인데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laughs> 여러분께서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너무 좋죠. 와, 이런 거 대박인데 진짜 완전 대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초원다육이죠. 옥천에 있어요, 여러분. 여기 가깝게 사시면은 찜 해놓으시고 찾으러 오셔도 되시고, 멀리 계시는 분은 이제 택배로 보내드리는데 이게 사이즈가 너무 커요. 그래서 보니까 이거는 뽑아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고, 저기 있는 거는 분채 가는 거, 콩분들은 여러분 이제 분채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가격은 모두 5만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초원다육에서 준비해 주신 거 모두 보여드렸어요. 너무 좋죠, 여러분. 가격 너무 좋고 또 화분까지 같이 이거는 가는 거니까 화분 따로 사지 않으셔도 되시고 <laughs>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정성스럽게 준비해 주신 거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잘 전달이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제가 부족한 점, 부족한 전달을 했다면 문의하실 거 있으시잖아요. 그런 거는 사장님께 문자나 전화로 통화하셔갖고 정확하게 궁금하신 거 해결하신 후에 구매해 주셔도 좋으시니까 그렇게 해주세요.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와, 여기 화분도 하얀 화분에 막 심겨놓고 여기 보시면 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 다. 이렇게 심어 놓고 관리하고 계셔요. 여기서 예쁘게 키워낸 아이들만 여러분께 보내드리는 거예요. 화분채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것도 있잖아요. <laughs> 그쵸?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현아다육이었습니다. 행복한 꽃 현아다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